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은 테브난 정리와 노턴 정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회로를 이제 해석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그 중에 이제 좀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제일 먼저 이제 중첩의 원리입니다. 중첩의 원리. 그 중첩의 원리는 우리가 회로 해석을 하다 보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V는 아이알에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전압이 있고 저항이 있고 이제 이런 경우 이제 그는 해석이 가능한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회로가 많아지면은 사실은 이제 V는 아이알만 가지고는 해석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이 그 테브난이나 노턴이나 이런 분들이 회로 해석을 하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그 제안을 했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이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노턴이나 그 테브난 정리를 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제 저번에 이제 그 요 한 것처럼 이 키르히호프 법칙 이제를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중첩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중첩의 원리는 뭐냐면은 회로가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이제 분리를 하는 겁니다. 분리를 요 루프를 분리를 하고 해석하고, 요 루프만 분리해 가지고 해석을 한 다음에 두 개를 이제 그 더하면은 더하면은 이제 그 전체 해석 결과가 이제 동일하게 나온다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해, 해석이 가능한 그 회로로 일단 분리를 한 다음에 각각 해석을 한 다음에 걔를 합쳐주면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알이십일은 공통인데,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기 그 키르히호프 이제 케이브이씨, 케이브이엘을 해가지고 해석하고, 그 다음에 케이씨엘을 해, 해가지고 해석해가지고 두 개를 이제 하면은 이제 요 알이십일에 흐르는 전류는 이제 이 두 개의 어떤 그 해석 결과에 가지고 이제 그 더해지겠죠, 이제. 그러면 전류가 일이 흐를지 요리 흐를지 이제 두 개 플러스를 하면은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 나오면은 내가 설정한 게 이쪽을 플러스다 그러면은 전류는 이쪽으로 흐른다는 거죠, 이제. 근데 내가 이쪽으로 이제 흐른다 그러면은 플러스 이제 그 값으로 나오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coughs> 중첩의 원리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첩의 원리는 뭐냐면 우리가 그 노드 해석이나 메쉬 해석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제 그 노드 해석이나 메쉬 해석 같은 경우는 그 이 아주 복잡한 회로를 해석하는 또 다른 방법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키르히호프 법칙과 케이브이씨엘을, 케이브이엘과 케이브이씨엘을 이제 케이브이엘과 케이씨엘을 이제 동시에 적용해 가지고 그 회로 해석을 하는 방법인데, 이제 거기에도 이런 중첩의 원리가 이제 그 아주 유효하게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회로 해석을 할 때 좀 어려운 회, 회로, 그러니까 이걸 이제 어떤 Y 결선으로 바꾸면은 좀 더 해석이 쉬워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델타 결선으로, 이렇게 회로 상황에 따라서 델타 결선으로 바꾸면 또 회로 해석이 쉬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요 두 개의 이제 변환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R, 요 Y 결선을 델타로 바꿀 때 알에이비 요렇게 이제 정해놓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회로를 요렇게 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알에이, 요렇게 알씨, 요렇게 R, 알에이, 알비, 알씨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요 값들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요 이제 변환식을 이용을 하면 이제 요 얘가 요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델타를 Y로 바꿀 때도 이제 요 안에 이제 세 개의 저항을 이제 이 중심점을 해가지고 알원, 알투, 알쓰리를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제 그 델타 결선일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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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가상의 알원, 알투, 알쓰리 세 개를 만들어 놓고 하면은 이제 알원은 이제 요, 요렇게 된다 는 겁니다. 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복잡한 회로 해석을 할 때 요 두 개의 변환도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요렇게 이제 일이 되어 있는 걸 요렇게 변환을 하고 나면은 이제 그 우리 케이브이씨엘, K, 뭐 케이씨엘, 케이브이엘이 이제 딱 그 간단하게 이제 그 적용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좀 유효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원 변환인데, 그 이제 이게 이제 어떤 그 등가 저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저기 이 전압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항이 있으면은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은 전압이 얼마일 때 여기 이제 전류가 얼마 흐른다. 여기 로드가 있으면은 이제 고, 그게 되겠죠, 이제. 그럼 케이브이엘에 의해 가지고 이제 이 우리는 요 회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이게 이제 전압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이 우리가 이제 테브난 노턴 이제 그 등가 저항이 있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얘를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얘를 이제 전류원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두 개 얘를 요렇게 이제 그 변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요렇게 이제 하는 것도 그 이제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회로 해석을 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그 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번에 키르히호프 법칙을 했고, 오늘은 좀 이제 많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 테브난 정리와 노턴 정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원 소스가 이제 회로상에 전원 소스가 여러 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이제 저항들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노드는 이제 막 여러 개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우리는 이제 그 A하고 H의 이제를 중점으로 이제 여기 부하가 물리니까 이걸 보고 싶다는 겁니다. 요, 요 관점에서 이 전체 회로를 파악을 하고 싶다는 건데, 그럼 요 이제 A하고 H 노드에서 볼 때는 요게 이제 블랙박스로 보인다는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이제 그 테브난 저항과 그 다음에 테브난 전압을 찾는 게 이제 노턴 정리이고, 그 다음에 그 테브난 저항은 똑같습니다. 저항은 똑같고, 대신에 이제 이거는 테브난 정리는 전류 전압원을 찾는 거, 전압원을 찾는 거고, 노턴 정리는 전류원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는 이제 그 아까 여기 보면은 그 이제 전원 변환하고 어찌 보면 노턴 테브난 정리가 개념이 이제 같은 거야. 그 둘, 둘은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이 두 개가 이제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브난이 이제 전압원을 찾는 방법을 찾아놓으니까 노턴이 가만 이제 보다 보니까 아, 전류원을 이렇게 찾을 수도 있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노턴 정리가 그 생겨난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테브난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테브난 해석은 이제 그 이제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테브난 일단 그 전압을 찾아야 되겠죠. 이제 테브난 전압. 그러면은 내가 이제 그 바라보는 이제 그 구하고 싶은 쪽에 어떤 그 이제 부하 저항을 오픈을 하고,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케이브이엘을 이용하면 이제 이게 저기 그 전압을 이제 전압을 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기 케이브이엘이라기보다는 여기 이제 십 볼트가, 십 볼트가 우리가 이제 요 저항 두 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분배될 때 이제 사, 사 케이, 일 케이니까 십 볼트 이렇게 이제 분배되면 여기 한 팔 볼트 걸리겠죠, 이제. 그러면은 그 테브난 이제 그 전압은 팔 볼트가 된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테브난 저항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테브난 전압을 구하고 그 다음에 테브난 저항을 구하는 거죠. 그 테브난 저항을 구하려고 그러면은 이 소스 전압을 쇼트를 시킵니다. 쇼트를 시키면은 요 두 개가 이제 병렬 값이 되겠죠. 이제 알 사 킬로와 일 킬로가 이제 병렬 값이 되면은 이제 그 한 팔백 옴 정도 나올 겁니다. 이제 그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요게 이제 팔 볼트고 요게 이제 팔백 옴이다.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노턴 정리. 노턴 정리는 이제 그 테브난 저항을 찾, 찾는 건 똑같습니다. 요, 이제 전압원을, 전압원을 이제 그 쇼트를 시켜놓고 이제 그 병렬 저항값 찾는 거는 똑같고, 대신에 그 이 전압원을 이용해 가지고, 전압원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 그 전압원을 전류원으로 이제 그 이제 찾는 방법이죠. 그러면은 부하를 오픈하는 게 아니고 부하를 이제 쇼트를 시키면 쇼트를. 부하를 이제 쇼트를 시키면은 요 소스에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흐르는 이제 전류가 우리- 전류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얘는 무시되고, 그러면은 이제 십 볼트에 이제 요 일 킬로에 흐르는 이제 전류가 계산이 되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 요, 요 이제 이 전류원을, 전류원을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하를 붙이면은 이제 우리가 케이씨엘 해가지고 요리 전류 흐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전류 흐르고 이제 이 계산이 되겠죠, 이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회로 해석을 할 수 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예제를, 예제를 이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제가 이제 여기 보면 회로가 이제 요, 요, 요게 이제 회로인데, 그 오 볼트고, 그 다음에 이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제 그 분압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 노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백 옴 로드가 있고, 그 다음에 씨디 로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회로가 이제 삼 점 오 볼트에 일 킬로그램가 이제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 요, 요 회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요 에이비 노드에서 바라본 회로 해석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제 여기 한 것처럼 그 이제 저기 오픈한 상태에서 전압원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쇼트한 상태에서 테브난 저항을 찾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 이제 그 오픈한 상태에서 전압원을 찾으면은 이 점 오 볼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제 그 요, 요, 요 이제 요 분압이죠. 오 볼트에서 요렇게 이제 전압을 줬을 때 요, 요 분압을 했을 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분압 되게 당연히 이 점 오 볼트 걸리겠죠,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 점 오 볼트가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테브난 저항, 그걸 참 이, 요 오 볼트 쇼트를 시키면 되겠죠. 쇼트. 쇼트를 시켜서 하면은 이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병렬이면 오백 옴이죠. 그래, 그래서 이제 그 테브난 전압은 이 점 오 볼트고 테브난 저 이제 저항은 오백 옴 됐다. 그러니까 요 회로가, 요 회로가 이, 요, 요렇게 된 거죠, 이제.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요 삼 점 오 볼트하고 일 킬로를 이 직류로 됐기 때문에 서로 이제 그냥 더하면 되겠죠. 이제 저항은 저항끼리 더하고 전압은 전압끼리 더하고. 근데 이 삼 점 오 볼트가 이제 극성이 이 점 오 볼트보다는 이제 저기 극성이 반대입니다. 반대니까 두 개를 이제 빼면은 이제 요 차이는 마이너스 일 볼트가 된다 거고, 그 다음에 오백 옴하고 일 킬로옴 더하면은 일 점 오 킬로옴 된다. 그러면은 요 이제 요 테브난 등가 저항은 그 이제 그게 마이너스 일 볼트가 되겠죠. 이제 극성이 반대니까 요, 요거하고 요 극성이 반대입니다. 그래 놓고 이제 흐르는 전류를 보니까 전류가 이제 요렇게 흐르는 게 아니고 요렇게 흐르겠죠. 이제 그래서 영 점 오 밀리암페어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이제 요 회로가 요렇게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자료는 그 제 블로그에 그 올려놓을 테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테브난 저항과 아, 노턴 정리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 정리를 하게 되면은 테브난 정리는, 테브난 정리는 이제 미지의 회로의 그 테브난 전압원을 찾는 것이고, 노턴 정리는 전류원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 테브난 저항을 이제 찾는 방법은 똑같고, 소스를 쇼트를 시켜가지고 이제 요 저항을 이제 병렬 저항값을 구하는 것이고, 그 테브난 전압원을 찾을 때는 이제 부하를 오픈하고 이제 요 분압 전압을 찾는 게 이제 테브난 전압을 그냥 부하에서 바라본 이제 전압이라는 얘기죠. 이제 회로가 아무리 복잡해도 내가 여기서 바라봤을 때 요, 요 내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전압이 얼마나 걸리냐 하는 거죠. 이제. 그럼, 그럼 노-, 노턴 정리도 마찬가지죠. 이제 내가 바라본 입장에서 전류가 얼마나 흐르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테브난 이제 그 이제 저기 저항을 구하는 것은 이제 그 내가 전압원을 내 입장에서 전압을 찾았는데 그 중간에 이제 그 방해하는 놈이 얼마가 있냐, 그 전류를 보내든 전압을 보내든 방해하는 놈이 얼마나 있냐, 이제 그걸 찾는 게 이제 그, 그 이제 그 테브난 저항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내가 이제 해석하려는 어떤 미지의 이제 블랙박스 회로가 있는데 거기서 어 이제 그 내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내가 바라보는 요, 요 입장에서 이 전압원이 얼, 뭐 엄청나게 많 하더라도 여기서 바라본 이제 이 전압, 전압을, 그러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가 될 거냐, 요게 다 해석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여기로 이제 줄 수 있는 전류가 얼마가 될 거냐, 이제 하는 게 노턴 해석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이제 전압원과 전류원을 찾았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방해하는 게 얼마냐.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이, 이 올 때 이제 내, 내 쪽으로 이제 이 저, 전압을 찾았는데 내 쪽으로 오는 과정에서 방해하는 놈들 이런 거 다 방해하겠죠. 이제 부하는 여기 있으니까 방해하는 놈이 방해하는 저항이 얼마나 될 거냐. 그럼 노턴 정리는 이제 그 이 전류 이제 소스원의 전류량을 구했는데 이게 내한테 다 다 안 오는 거죠. 중간에 이제 이 이 그 노턴 이제 저항에 의해서 중간에 누설이 되겠죠. 이제 누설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가 내한테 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요 테브난 이제 저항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소스가 만약에 십 볼트인데 요만큼의 이제 그 팔백 옴이라는 저항이 있으면은 요 두 개하고 내 부하고 이제 분압이 돼 가지고 분압이 돼 가지고 이제 오겠죠. 이제 우리가 이제 V는 아이알 전에 그 이는 그래서 이제 그 그걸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류원과 전압원과 전류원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테브난 저항을 구하는 것은 이제 그 이 전압원이 내한테 걸렸을 때 이제 내 위쪽에서 까먹는 이제 이, 이 저항에 의한 이제 그 전압 드랍이 얼마일 거냐를 예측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류원을 구했는데 중간에 이제 이렇게 누설되는 양이 얼마냐. 그, 그 내한테 줄 수 있는 게 이제 원래 십 암페어인데 얘가 일 암페어 이제 까먹으면은 내한테 이제 줄 수 있는 게 구 암페어겠죠. 이제 고러, 이제 그렇게 원래 소스는 이제 십 암페어인데 중간에 이제 내부 저항해 가지고 일 암페어 까먹고 내한테 이제 줄 수 있는 거는 구 암페어구나. 그럼 내가 구 암페어로 활용을 해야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이제 내가 이제 십 볼트인데 얘가 만일에 이제 내가 이제 하려는 게 구백 옴이다. 근데 여기 백 옴 있더라. 아, 그러면 십 볼트인데 얘가 일 볼트 까먹고 내한테 구 볼트 오겠구나. 이제 요렇게 이제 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석하는 방법은 이제 그 테브난 전압은 이제 부하를 오픈하고 이제 그 요 분압 내한테 걸리는 이제 전체 전압을 찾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테브난 저항은 전압을 쇼트시키고 이제 이 병렬 저항값 찾는 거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자료는 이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